도시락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사랑받아야 갈 수 있는 길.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이 요절입니다. 자, 기독교의 진리가 무엇입니까? 일 번 능력, 이 번 사랑. 믿음이 좋을수록 능력이란 단어가 땡기는데 뭐 실은 알다시피 사랑이 진리죠. 그렇다고 해서 사랑과 능력이라는 게 구별된 두 개의 개념이 아니라 사랑은 바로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하는 것이 도시락의 핵심입니다. 사랑이란 게 어렵고도 쉬운 거죠. 사랑하고픈 대상을 사랑하는 건 강요 안 해도 자연스럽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말라 하면 모든 걸 다 걸고도 결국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랑할 수 없는데 사랑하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심각해집니다. 성경은 사랑하라는 계명이 제일의 계명인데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고 그러죠. 자, 하나님 사랑하는 거, 그 당연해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이웃이 나뉘어지죠. 그러니까 사랑하고 싶은 이웃이 있어요. 그 사랑 가능합니다. 근데 사랑할 수 없는 이웃이 있어요. 요거 때문에 문제가 생기죠. 툭 하고 걸리는 문제가 생깁니다. 자, 원수까지 사랑하라. 이게 명령인데 이 평범한 사람이 가능한 미션이 아니겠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 위해서 삼 일 금식 기도하라고 하면 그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수 같은 사람을 삼 분만 용서하고 사랑해줘라 그러면 삼 일 금식하는 것보다 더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미 성경을 통해서 명령된 길이 있어요. 미워하는 길이 아니라 사랑하는 길, 용서하는 길, 그 길 가라고 하십니다. 입술을 깨물고 가슴을 쥐어짜면서 아무리 그 말씀을 따르려고 해도 생각하면 할수록 증오만 더 커지고 사랑은 생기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냥 미워하지 않게 되는 그 경지만 가도 놀라운 승리가 되는 그런 수준입니다. 하여간 그럼 나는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서 인생의 길을 갈 수 있을까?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인데 방법이 뭘까 이거죠. 목사님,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조신하게 나는 열심히 예배만 드리고 기도하고 살게요. 사람을 사랑하고 산다는 거 아무래도 역부족입니다. 되지도 않는 거 억지로 하려다가 스트레스 받아요. 자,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는 그냥 예배만 드리고 살래요 라고 하는 그 말이 근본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항상 사랑은 예배와 절대적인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살인하면 심판받죠. 사람 죽이면 당연히 심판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노를 발하거나 욕을 해도요, 지옥불에 갑니다. 마찬가지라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무엇으로 연결되느냐?
제사를 드릴 때 형제와 화목하고 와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미움이 있는데도 드려지는 예배는 원칙적으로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예배가 뭐죠? 제사입니다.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거예요. 왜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까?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져 갖고 하나님은 죄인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죄를 사함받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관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사는 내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내는 의식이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용서를 받는 거. 그래 하나님과 관계를 맺습니다. 용서를 받는 의식. 이게 제사란 말이에요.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그 용서의 포인트가 뭔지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일만 달란트를 빚진 종이 있죠. 그 현시가 사조 이천억 원. 대단한 돈이죠. 이걸 탕감받습니다. 그런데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요거 한 칠백만 원 정도 돼요. 빚진 자가 조금 참아달라고 앞으로 갚을 거라고 애원하는데도 옥에 가두어버립니다. 그래서 주인이 그 일만 달란트 탕감을 취소해버리고 그 종을 옥에 가두죠. 요게 포인트입니다. 어, 형제를 용서하지 못한 거는 내 신앙의 수준이나 믿음의 정도가 약하기 때문에 책망받는 그런 차원이 아니죠. 내가 용서받은 자라는 사실을 의식하지 않고 있다는 그 모습에 대한 반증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게 뭐라고요? 내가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용서받지 못했어요. 내가 용서받지 못한다. 다시 말하여 내가 용서받은 자라는 그 의식이 없는 거죠. 용서받지 못한 것에 대한 반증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용서받은 은혜를 모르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제사를 지낼 수 있더냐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는 수준까지 간다면은 더할 수 없이 훌륭한 신앙입니다. 다들 그 목표를 향해서 나가야 마땅하죠. 그러나 적어도 아직 그 거기까지는 갈 수 없다 하더라도 형제를 미워하거나 증오해갖고 화를 품고 있는 그 상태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 그것도 이제 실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차라리 안 보고 사는 사이라면 두 번 볼 사이냐 그러면서 신경 꺼버리면 되는데, 가족이나 친지나 뭐 친구, 동료, 직장인, 교인들에 이르기까지 매번 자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신경을 끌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부단히 애를 쓰고 노력하고 결단해서 내 안에 미움과 증오를 누르는 일에 승리를 해야만 합니다. 왜냐? 마귀의 공략이 있다라는 거예요. 미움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게 마귀의 도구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의 은혜를 상실케 한단 말이에요. 이거 없으면 우리 죽습니다. 근데 이 은혜를 상실시켜버립니다. 미움을 통해서요. 미움이라는 건 내가 누군지를 망각하게 만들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미워하게 함으로써 실제로 제일 중요한 부분을 어지럽힙니다.
누구를 미워하는 거는 윤리적인 데미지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멀어지게 만드는 공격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사도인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을 하죠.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그러다 보니까 갈 곳을 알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길을 못 찾는 겁니다. 그러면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어, 사랑의 사도 요한이 적은 복음서에 그 가장 중요한 어록이 있지 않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핵심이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넥스트 어쩔 건데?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요한 일서로 옮겨지면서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건가를 어떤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가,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어요. 이거는 이제 나죠. 그래서 그 목숨을 버린 사랑 때문에 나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이렇게 나가라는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의 수순입니다. 어, 사랑이라는 건 어때요? 어, 내가 누군지를 알 때 남을 어떻게 여겨야 되는가, 이것이 결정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 고린도전서에 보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온유하고 뭐 시기하지 않고 이런 쭉 열거된 정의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성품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래 참는다, 온유하다, 시기가 없다 이런 것들이요. 그러나 죄인들의 성품이 그 내 인격으로 만들어질 만한 그런 수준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 제가 말씀드렸죠. 사랑이라는 건 그런 의미에서 성품이나 인격의 문제가 아니다. 어, 우리는 이런 성품을 선천적으로 가질 수가 없습니다. 신자들에게 있어서의 특별히 사랑, 신자들의 사랑이라는 것은 성품이나 인격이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집중해서 바라볼 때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존재하는 내가 누군지를 알게 돼요. 하나님을 먼저 바라봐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되고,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된, 즉 하나님 안에서 발견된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내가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모든 사랑의 가장 중심에 있는 그 뿌리의 심정이 뭐냐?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긍휼이라는 한자를 보면요, 이 긍자라는 게 이 창을 말하는 창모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지금이다라고 말할 때 지금 금자를 말해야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긍의라는 말이. 그래서 창을 들고 나온다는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창을 들고 나오면 본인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어, 굉장히 자긍심이 있어요. 자랑하는 거죠. 의시됩니다. 긍지가 있다는 말을 할 때 쓸 때 그때 그 긍자도 이거죠. 그러나 그 모습을 타인이 볼 때는 어때요? 창 들고 나가는 게 전쟁 나가는 거죠. 죽을지 모르는데 불쌍한 겁니다. 이것이. 어, 혈이라는 말은 마음 심자, 그 다음에 이건 피죠. 어, 우리가 영적으로 좀 해석을 한다면 주님의 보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긍휼이라는 말이 이런 거예요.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고 의시되면서 그렇게 나오는 자를 향해서 주님이 당신의 보혈을 통해서 대신 죽어주시는 그 사랑, 그게 긍휼입니다. 그게 불쌍히 여긴다라는 말이에요. 히브리 말로 긍휼이라는 말을 라함이라고 하는데, 라함은 엄마의 자궁을 의미합니다. 이게 자궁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품고 계십니다. 너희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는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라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 인생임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드디어 사람을 사랑하는 그 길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주면서 가는 길이기 전에 먼저 사랑을 받으면서 가는 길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그거를 모르거나 그걸 잊어버리고 그걸 망각해버리면 절대로 우리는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잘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야 가능한 겁니다. 그 사람에게 집중하거나 그 사람에게 혹은 그 일에 집중하거나 그 사건에 집중해서 묵상하지 마십시오. 오로지 하나님부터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나는 오늘도 죽지 않고 내 죄를 탕감받고 살아간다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그것이 분명해질 때 우리의 인생은 사랑을 선택하는 길로 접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도시락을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